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정부지원금 가운데 하나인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방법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데 신청 기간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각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정보의 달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이번 정부의 특단의 조치로서 소비 활성화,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의 매출 확대를 위해 발행되는 소비지원금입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되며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기초생활수급자는 더 많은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액은 일 인당 최소 십오만 원부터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화면을 보면서 알아볼까요? 일반 국민 기준으로는 일 차 지급금이 십오만 원, 이 차 지급금 십만 원으로 총 이십오만 원 수령이 가능합니다. 차상위 한부모 가정은 일 차 지급금이 삼십만 원, 기초수급자는 일 차 지급금이 사십만 원 지급됩니다. 여기에 사는 지역에 따른 추가 지원금을 추가로 주는 곳들도 있는데 서울, 인천, 경기 외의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은 십오만 원에 추가로 삼만 원 지원이 가능합니다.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인 여든네 개 시군에 거주하는 분들이라면 일 인당 삼만 원이 아닌 오만 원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일반 국민 중에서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일 차 지원금 십오만 원에 추가 오만 원, 이 차 지원금 십만 원까지 해서 총 삼십만 원 수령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세요. 신청 기간 절대 잊지 마세요. 신청 기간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 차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일 차 기간의 첫 주에는 출생연도 요일제가 적용되니 참고해주세요. 이 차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방법은 개별적으로 신청하게 되며 본인 명의로만 신청 수령이 가능합니다. 미성년자인 경우 세대주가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 당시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자체에 신청해 주시면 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은 두 가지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고 싶은 경우 지역사랑 상품권 앱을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고 싶은 경우 카드사 앱, 콜센터를 이용해서 신청해 주세요.
어르신들께서 신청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오프라인 신청 방법인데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지역사랑 상품권 혹은 선불카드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수령이 가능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는 경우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을 꼭 가지고 가주세요. 어르신분들 중에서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한다고 담당자와 통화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가정까지 직접 찾아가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수령하신 분들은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지자체별로 사용처 확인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로 정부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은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매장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가능 업종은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미용실, 안경점, 학원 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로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운영하는 매장들을 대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매장을 알리는 스티커가 배부된다고 하니 쉽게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연 매출액 삼십억 원 이상인 대형마트, 백화점, 기업형 슈퍼마켓, 면세점, 공공요금 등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이번에는 꼭 기억해야 할 꿀팁 알려드릴게요. 첫째, 어르신들의 경우 온라인 신청보다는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분증 지참 후 직접 찾아가서 신청하는 것이 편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신청 첫 주에 가게 된다면 출생연도 끝자리를 확인하고 가주세요. 내가 신청 가능한 요일이 언제인지 미리 확인하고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 육인 경우 월요일, 이, 칠 화요일, 삼, 팔 수요일, 사, 구 목요일, 오, 영은 금요일이니 참고해주세요. 예를 들어 주민등록상 천구백오십팔 년에 출생했다면 수요일에 방문해주시면 됩니다. 셋째, 지원금은 일, 이 차분 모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사용해야 해요. 사용하지 않고 남은 금액이 있다면 십일월 삼십일이 지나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꼭 사용기한 내에 모두 사용해주세요. 지금까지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부지원금 신청 가이드 안내였습니다. 최대 오십오만 원 혜택, 간단한 신청 방법, 지역 소상공인 지원까지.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으니 꼭 기간 맞춰 놓치지 말고 신청하셔서 혜택 받아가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